안녕하십니까. 박남규의 특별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이일 금요일마 역시 열한 개 경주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삼, 어, 삼월에 사 주차 경마일이죠. 이번 달은 오 주차 경마일인데 뭐 다음 주에 월말 경주가 있긴 합니다만 전반적으로 역시 약간 월말의 냄새가 나요. 혼전 경주가 좀 많습니다. 뭐 좀 어설픈 인기마가 또 많은 주목을 받고 있지만 어, 능력 발휘를 과연 해낼 수 있을지 이렇게 의문이 드는 경주가 몇 경주 있기 때문에 그런 경주에서는 역시 예, 중급배당이 형성될 가능성이 높지 않나 아, 기대가 되고요. 오늘 추천 경주는 사 경주, 육 경주, 그리고 후반에 구 경주와 마지막 십일 경주가 추천 경주입니다. 팬 여러분의 많은 성원과 관심 당부드리면서요. 일 경주부터 진행을 하겠습니다. 국산마 육 등급에 천 미터에 있습니다. 이번 경주도 뭐 외곽이 십 번마 본인나라 중심으로 배당판이 돌아가는데요. 여기에 사 번마 애니굿데이, 또 일 번마 영광이 키스, 삼 번마 데너리스 이지, 또 오 번마 강목 천하 이런 마필이 팔리는데요. 이 본인나라도 이거 못 믿는 마필입니다. 지난번에 그 삼 번 게이트 이점을 살려서 선행을 가면서 입장을 지켜내긴 했습니다만 기본 잠재력이 그렇게 뛰어난 마필이 아니에요. 지금 외곽 게이트를 밀려나 있는 조건이라면 선행에 대한 의문이 좀 들고 있고, 또 선행을 간다 하더라도 얼마나 또 깔끔하게 가냐, 이것이 관건이기 때문에 본인 나라를 믿고 어, 이번 경주 배팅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 일 번마 영광 키스도 지난번 십일 번 게이트에서 오늘 일 번 게이트로 들어온 것은 나쁘진 않죠. 그렇지만 지난번에 보니까 결승선에서 기대는 좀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영광의 키스도 혈통적 기대치는 가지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 힘이 제대로 차지 못했다는 점을 감안해 본다면 인기 마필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해낼 수 있을지 역시 영광의 키스도 의문이 들고요. 인기 마필 중에서는 그래도 사 번마 애니굿데이가 가장 낫죠. 지난번 십이 번 게이트에서 어, 고전했습니다만 뭐 가능성 있는 걸음은 충분히 보여줬고 오늘 안쪽 게이트로 들어왔고 보여줄 걸음의 여력 자체는 많이 남아있는 마필이라는 점에서는 인기 마필 중에서는 사 번마 애니굿데이의 입상 전망이 상대적으로 좀 더, 어, 높지 않나 이렇게 기대가 되고요. 이 오 번마 강모천왕, 또 칠 번마 메이저 히트 이런 마필들도 이 편성에서는 충분히 경쟁력을 가지고 있어요. 오 번마 강목천왕 같은 경우는 역시 육 개월의 공백을 가지고 나오긴 했습니다만 뭐 기본 잠재력이 워낙 좋은 마필이고 또 육 개월의 공백기를 거치면서 오히려 힘을 좀 더 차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따라서 오 번마 강목천왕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마필이고, 칠 번마 메이저 히트라는 마필도 아직까지 뭐 전력이 노출이 안 된 그런 마필인데 이 마필도 기본 잠재력은 가지고 있어요. 스타트 능력도 있고 뚝심도 가지고 있고 한 차례 경주를 치러냈기 때문에 지난번에는 조금 외곽에서 어 너무 거리적 손실을 많이 받은 마필이에요. 따라서 한 차례 정을 해냈다는 점에서는 이 칠 번마 메이저 히트도 이 편성에서는 충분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이경주 국산마 육 등급 천 미터 레이스입니다. 혼전도 굉장히 높습니다. 이번 경주도 안쪽에 있는 마필들이 강세를 띠면서 팔려요. 사 번마 랩터코어, 삼 번마 초동대장, 이 번마 펑키, 일 번마 지구력 팔십팔, 그리고 오 번마 투투파이어까지 일 번부터 오 번 요 다섯 마필이 강세를 띠면서 팔리는데요. 이번 경주는 그 능력적인 측면에서도 좀 엇비슷하고, 또 지금 인기마로 대두가 되고 있는 마필들이 전부 다 그 스타트를 바탕으로 해서 레이스를 풀어나가는 그런 마필들이기 때문에 초반부터 난타전은 좀 불가피한 상황이지 않나 보여집니다. 이 사 번마 랩터코어도 주행검사 때 기록은 상당히 좋아요. 그렇지만 이번 경주 뭐 선행을 갈 수 있을지 장담을 못하고 단거리에서는 활약이 가능한 그런 마필인데 혈통적으로 보면 선행 여부가 굉장히 좀 중요하지 않나 보여지기 때문에 랩터코어도 선행을 못 가는 사태가 벌어진다면 역시 장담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다 이렇게 보여져요. 따라서 상대적으로 그런 측면에서 보면 따라오면서 능력을 발휘해 줄 수 있는 전개적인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마필도 좀 있죠. 육 번마 로그인 코리아, 또 그리고 십 번마 슈퍼 그레이트, 이런 마필들이 이번 경주는 배당을 내줄 수 있는 복병들인데요. 육 번마 로그인 코리아 같은 경우도 지난번에 주행 중지가 되긴 했습니다만 워낙에 힘이 좀 늦게 차는 스타일이에요. 따라서 주행검사 때나 뭐 데뷔전 때 이렇다 할 걸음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만 이번 경주를 앞두고는 걸음의 변화가 많이 좀 일어나고 있는 그런 조건이고, 그 스피드보다는 힘으로 뛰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앞선이 싸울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서는 전개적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마필이고, 십 번마 슈퍼그레이트라는 마필도 어, 혈통 대리신을 역시 가지고 있어요. 지난번에도 컨디션이 나쁘지 않았던 그런 마필인데 앞에 너무 갖다 붙이려다 보니까 조금 아쉬움을 남기긴 했어요. 그렇지만 뭐 장구의 변화도 주고 나왔고, 어, 조교 강도도 많이 끌어올리면서 그전과는 좀 색다른 전력을 보여줄 수 있는 마필이 십 번마 슈퍼그레이트입니다. 따라서 인기마들의 전력이 안정감을 주기에는 좀 이 퍼센트 부족한 그런 레이스고, 거기다 또 선행 경합, 초반부터의 몸싸움은 치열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따라가는, 그리고 힘 있는 육 번마 로그인 코리아, 십 번마 슈퍼그레이트, 이런 마필들이 배당을 내줄 수 있는 복병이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삼 경주 국산마 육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입니다. 외곽의 십이 번마 내가 세강자를 중심으로 해서 십일 번마 토암 임팩트, 또 구 번마 우승 스토리, 육 번 원더프리지, 일 번마 넘버원 스타, 이런 마필이 팔리죠. 이번 경주도 뭐 천삼백이라는 경주 거리도 그렇고 변수가 좀 많은, 아, 그런 레이스예요. 내각 사강자 같은 경우도 외곽 게이트의 불리함 좀 있죠. 지난번에도 물론 외곽이긴 했습니다만 나름 뭐 최선을 다했던 그런 조건이기 때문에 내가 세강자도 뭐 충마다 이렇게 보기는 어려워요. 물론 편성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세강자를 무시는 못하지만 또 믿고 들어가기도 좀 부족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역시 좀 배당에 대한 메리트를 좀 가지고, 어, 가야 되지 않나 싶은데, 관심 마필은 육 번 원더프리지예요.
원더풀이지 같은 경우는 이월 일일 경주에서 오랜만에 나왔었죠. 그때 이십이 주 만에 나왔는데, 어, 컨디션은 굉장히 좋았어요. 그렇지만, 어, 자리를 못 잡고 좀 헤매면서 아쉬움을 좀 남겼던 그런 마필이고, 원더풀이지라는 마필도 뭐 천삼백이라는 경주거리가 워낙 잘 어울려요. 천 미터보다는 천삼백이 능력 발휘를 해내기는 좀 더 수월하다는 점에서는 원더풀이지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마필이고, 이 팔 번마 딥블루도 지금까지 보여준 건 없는 그런 마필인데 지난번에 십이 번 게이트에서 굉장히 그 외곽을 돌았음에도 불구하고 막판에 올라오는 끈기를 어느 정도 보여줬어요. 지난번 편성이 워낙 약했던, 어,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만 천육백에서 천삼백으로 줄어든 경주거리는 나름, 어, 딥블루가 또 힘을 한 번에 몰아서, 어, 쓸 수 있는 그런 거리고, 또 그 조기 강도를 많이 끌어올리면서 컨디션도 서서히 좋아지고 있다는 점에서는 이 팔 번 딥블루의 이변 가능성까지 염두에 둬야 되는 레이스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사경주 국산마 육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오늘 박남규의 첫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역시 뭐 혼전 경주이기 때문에 배당을 노리고 가는 그런 레이스인데요. 외곽이 십이 번 썬마운틴, 칠 번마 닥터위크, 삼 번마 울트라 파워, 요 세 마필이 강세를 띠면서 팔리고 있어요. 여기에 구 번 동방나래, 십 번마 체인지백, 이런 마필들이 뭐 인기 바로 대두가 됐는데 편성은 사실 굉장히 약한 편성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 인기 마필들이 그야말로 뭐 조금 나와보는 측면이 있습니다만 뭐 믿고 들어가기에는 역시 많이 부족한 그런 상황입니다. 따라서 천삼백이라는 경주거리도 그렇고 레이스름이 굉장히 좀 느리죠, 이번 경주는. 따라서 이번 경주는 전혀 주목을 받지 못하는 의외의 마필 한두를 노려갑니다. 사실 직전 경주부터 걸음의 변화를, 어, 보여주기 시작하고 있는 그런 마필인데 지금까지 뭐 이렇다 할 전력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만 이번 경주를 앞두고는 컨디션적인 측면에서 뭐 상당히 정말 많이 좋아진, 어, 그런 마필도 있고, 또 편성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그 좋아진 컨디션을 바탕으로, 어, 선전이 가능한 복병이 있습니다. 현장에서도 좀 바람이 불 가능성도 좀 있긴 합니다만 컨디션이 워낙 좋아졌기 때문에 따라서 뭐 기본 배당 자체가, 음, 중배당이 나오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그 마필을 역시 배팅의 축으로 가면서, 어, 복대보 마권까지도 이번 경주는 얼마든지 노리고 갈 수 있는 그런 에이스입니다. 철저하게 배당을 노리고 가는 그런 에이스인 만큼 오늘 첫 번째 추천 경주인데요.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겠습니다.
오경주 국산마 육 등급 천육백 미터 경주입니다. 칠 번마 다이나믹 볼트, 이 번마 닥터미미, 십일 번 영공산. 요 역시 세마필이 강세를 띠면서 팔려요. 일 번 성산파워, 또 사 번마 와일드 제라늄, 요런 마필이 팔리는데요. 역시 믿을만한 인기 마필은 이번 경주 역시 없는 그런 레이스예요. 뭐 다이나믹 볼트나 닥터미미, 영봉산 요 세 마필이 액면 쪽으로는 지난번에 뭐 이 짝, 삼 짝, 어, 사 짝, 착송안에 갖다 댔던 마필들이기 때문에 눈길을 끕니다만, 다이나믹 볼트 같은 경우도 지난번에 <clears throat> 그야말로 체력이 전개를 했어요. 삼 번 게이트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 착이고, 닥터미미도 최근에 뭐 열심히 타면서 걸음이 좀처럼 안 나오고 있죠. 지난번에 천육백에서 가능성을 보여주긴 했습니다만 그게 다일 가능성이 높고, 안쪽 게이트로 들어온 것은 나쁘진 않습니다만 이 거리적인 측면에서의 천육백이 그렇게 자유로운 그런 마필이 아니기 때문에 뭐 천삼백이나 천 미터라면 또 모르겠습니다만 천육백이라면 역시 닥터미미도 완벽한 믿음을 갖기에는 좀 부족하고, 영봉산도 마찬가지죠. 지난번 레이스가 잘 풀리면서 어, 이 차까지 오긴 했습니다만 연투를 과연 해낼 정도의 능력을 가지고 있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의심의 여지가 있어요. 따라서 배당에 대한 메리트는 역시 사 번 와일드 제라늄과 육 번만 넵툰, 이런 마필들도 경쟁력을 가지고 있죠. 와일드 제라늄은 그 데뷔전에서 천삼백을 선택했던 그런 마필이에요. 기본적으로 장거리 혈통이기 때문에 천삼백을 선택한 것도, 어, 좋았던 그런 상황인데 늦발을 하면서 능력 발휘가 안 됐던 마필입니다. 기본적으로 이월 십육일 날 주행 재검대를 보면, 어, 발주가 상당히 깔끔한 면모를 보여줬던 마필이에요. 따라서 오늘 뭐 적절히 뭐 선행까지는 기대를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만 발주만 되면 천육백으로 늘어난 경주거리도 능력을 좀 더 극대화할 수 있는, 아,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와일드 제라늄 경쟁력을 가지고 있고, 육 번만 넵툰 같은 경우도 마치가 조금 왜소한 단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지만 천육백이라는 경주거리는 뭐 최근에 꾸준하게, 에, 뛰어왔던 그런 마필이고, 레이스 흐름이 빠르지 않기 때문에 발주가 역시 매끄럽지 못한 넵툰 입장에서도 막판에 올라올 수 있는 여지를 가지고 있는, 아, 그런 상황이죠. 따라서 인기 마필들에 대한 믿음을 갖기에는 좀 이 퍼센트 부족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사 번 와일드 제라늄, 또 육 번만 넵툰, 요런 비인기 마필들에게도 기회가 올 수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육경주 국산마 오 등급 천 미터 레이스입니다. 박남규의 오늘 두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도 뭐 난타전이죠. 육 번마 부경 스토리, 일 번마 우승 티켓, 삼 번마 리얼리 원, 또 사 번마 레이첼, 외곽의 십 번마 해피매직, 이런 마필이 팔리는데 어느 정도 다 기복을 보이는 마필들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역시 뭐 인기마에서 끝나기는 쉽진 않아요. 부경 스토리 같은 경우도 지난번에 좋은 모습을 보여줬어요. 부담 용량이 일 점 오 킬로그램가 빠졌다는 것도 나쁘진 않, 않은 그런 조건인데, 이 부경 스토리 같은 경우도 뭐 지난번에 약간의 외곽을 돌긴 했습니다만 레이스적인, 음, 측면에서는 나무랄 데 없이 전개를 했던 그런 조건이기 때문에 그거 좀 걸리는 부분이고, 일본 우승 티켓도 지난번 이제 동착으로, 어, 이 착을 차지했던 그런 마필이죠. 어, 외곽 게이트의 불리함은 좀 있었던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만, 뭐 지난번에 정말 그야말로 어, 최선의 레이스를 했던 그런 결과예요. 일 번 게이트 이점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발주가 매끄러운 그런 마필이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안쪽에서 갇힐 가능성도 좀 있어요. 그래서 측면에서 보면 우승 티켓은 결코 일 번 게이트가 이렇게 유지하지만은 않은 조건이기 때문에 변수가 많죠. 따라서 뭐 일 번, 육 번 다 빠져도 사실상 할 말이 없는 그런 레이스입니다. 따라서 이번 경주는 그런 측면에서 보면 역시 복병을 노려가야죠. 뭐 컨디션의 변화도 그렇고 전개적으로도 이번 경주는 이제 선의권에서 움직이는 마필이기 때문에 메리트가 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따라서 뭐 편성적인 측면에서 그렇게 강한 편성이 아니에요. 따라서 이렇게 강하지 않은 편성에서는 역시 컨디션이 굉장히 중요한 변수로 작용하는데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 어, 이번 경주 준비를 잘하고 나온 그런 마필이에요. 전개적인 메리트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또, 어, 우리에게 큰 배당을 선사해 줄 수 있는 복병을 노려가는 오늘 박남규의 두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많은 관심, 성원 당부드리겠습니다. 칠 경주 국산마 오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입니다. 구 번마 서북해 중심으로 배당에 들어가죠. 여기에 안쪽에 이 번 정꽃, 삼 번마 조이풀 메모리, 또 오 번 천년의 질주, 십이 번 투투 스피노 이런 마필이 팔리는데요. 이 서북해 같은 경우는 뭐 최근에 데뷔 이후에 연투를 계속 해내고 있는 그런 마필이죠. 다만 이제 걸리는 부분은 천삼백으로 늘어나는 경주거리가 조금 걸려요. 부담 중량까지 늘어났기 때문에 편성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뭐 서북해에서 그렇다고 무시하고 갈 수 있는 그런 조건은 아닙니다만, 부담 중량도 늘어났고 경주거리까지 늘어났기 때문에 서북갯을 완벽한 축마로 믿고 가기에는 조금 위험 요소가 있다는 거. 따라서 서북갯이 능력 발휘가 안 될 때도 조금 대비를 해야 되지 않나. 그랬을 경우에는 바로 고배당으로 직결이 되는 그런 레이스죠. 여기에 조이풀 메모리도 컨디션은 좋습니다. 조경도도 많이 끌어올려놓고 나왔고, 안쪽 게이트라면 뭐 삼 번 조이풀 메모리 경쟁력 역시 가지고 있는 그런 마필인데, 이번 경기 배당을 내줄 수 있는 복병은 안쪽에 일 번 곱다 같은 경우도 배당을 내줄 수 있는 복병이에요. 곱다 같은 경우는 십이월 달에 이제 오 등급으로 강급이 돼서 오늘 강급 이후 지금 네 번째 경주인데, 지난번에도 사실 컨디션은 좋았습니다. 바람도 좀 불었던 그런 조건인데, 아, 외곽 게이트의 불리함 자리를 못 잡고 좀 헤매면서 능력 발휘가 안 됐습니다만, 오늘 일 번 게이트입니다. 일 번 게이트라면 충분히 선의권에서 움직일 수 있죠. 발쪽에 약간 늦는다 하더라도 안쪽을 파고들 수 있는 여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 번 뭐 곱다 같은 마필, 뭐 완전히 주목을 못 받는 마필이긴 합니다만 경주 조건도 그렇고, 어, 컨디션도 그렇고 곱다의 입양 가능성을 어느 정도는 좀 염두에 둘 필요가 있는 레이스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팔 경주 혼합 사 등급 천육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 번마 그레이트윈 중심으로 배당판이 돌아가요. 여기에 사 번마 돌아온 신세대, 오 번마 비바 빅토리, 구 번마 트루킹 뭐 이런 마필이 팔리죠. 일 번마 에버라이스, 에버 라스팅 걸 이런 마필이 팔리는데, 그레이트윈 같은 경우도 승급전은 부담 좀 있어요. 천육백으로 늘어난 경주거리가 뭐 그렇게 유리하지만은 않은데 어쨌든 안쪽에서, 어, 선행을 시원하게 치고 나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쨌든 천육백 미터 첫 도전이지만 그래도 그레이트윈은 편성이 강하지 않다는 점에서는 선전이 기대가 되고 있고, 관심 마필은 일 번마 에버라스팅 걸과 삼 번 패션 오도로, 오도로예요. 일 번마 에버라스팅 걸 같은 경우도 한 차례 경주를 치러냈고 오늘 두 번째 경주를 천육백으로 선택을 했는데요. 천육백의 선택은 굉장히 신의 한 수가 될 수 있어요. 이 마필도 그 단거리보다는 장거리의 강점을 가지고 있는 그런 마필이고 스피드보다는 힘으로 뛰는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발주가 뭐 아주 안 되는 마필은 아니죠. 늦발을 하고 시작하는 마필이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발주를 하면서 일 번 게이트라면 역시 이번 경주 선의권에 갖다 붙이면서 레이스를 풀어나갈 수 있는 그런 마필이고, 꾸준하게 뛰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선의권에 갖다 붙인다면 천육백이기 때문에 충분히 버텨낼 수 있는 그런 마필이고, 이 삼 번마 패션 오도로도 구 개월의 공백을 가지고 나오긴 했, 하, 하고 있는데 컨디션은 굉장히 좋아요. 조경도도 많이 끌어올려놓고 나왔고 칠월 육일 날 천육백에서 <clears throat> 역시 삼 차에 갖게 된 그런 마필이죠. 기본적으로 이 마필도 장거리 혈통이기 때문에 그동안 뭐 천육백을 꾸준하게 좀 뛰어왔다는 점, 거리에 대한 이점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공백을 가지고 나옵니다만 아, 컨디션이 나쁘지 않다는 점에서는 이 삼 번마 패션 오도로에게도 기회가 올 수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구경주 혼합 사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입니다. 박남규 오늘 세 번째 추천 경주인데요. 이번 경주도 칠 번 쏜살과 삼 번 오션 피닉스 요 두 마필이 대끼리인데요. 요 대끼리는 역시 인정이 안 되는 그런 상황이죠. 이 쏜살 같은 경우도 천삼백으로 늘어난 경주거리는 결코 유리하지 않습니다. 극단적인 단거리 마필이기 때문에 천삼백이라는 경주거리는 문제가 될 수 있는 여지를 가지고 있어요.
선행을 깔끔하게 가면 또 모르겠습니다만 안쪽에 일 번마 차룡이나 뭐 배달의 민유 이런 마필도 있기 때문에 선행을 가는 과정 자체가 조금 힘을 쓰고 갈 수도 있고 어쩌면 못 갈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천삼백이라는 경주거리는 뭐 완벽하게 도구로 작용할 수 있는 상황이고, 오천 피닉스 같은 경우도 최근엔 뭐 열심히 타면서 지난번에도 뭐 최선의 삼색이었다는 점에서는 어느 정도 이제 또 오천 피닉스도 능력이 정점을 좀 찍는 아, 그런 느낌이죠. 따라서 이게 이, 어, 삼 번, 칠 번으로 어, 쉽게 끝나지는 어려운 그런 레이스입니다. 자칫 잘못하다가는 뭐 두 마필 모두 빠질 수도 있는 그런 레이스이기 때문에 그랬을 경우에는 뭐 바로 큰 배당으로 어, 직결이 되죠. 따라서 이번 경주 역시 제 관리형 마필 한두를 노려갑니다. 기본적으로 뭐 워낙에 이번 경주 역시 예, 준비도 잘 하고 나온 그런 마필이고, 인기마들의 전력이 뭐 안정감을 줄 수 있는 그런 레이스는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이번 경주는 어, 선전이 예, 가능한 그런 조건이다 봅니다. 따라서 뭐 쏜살이나 오션 피닉스에 붙여도 어, 충분히 배당이 되는데 두 마필이 졸전으로 연결이 된다면 보다 더 큰 배당까지도 가능한 그런 상황이죠. 그 점을 역시 노리고 하는 오늘 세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겠습니다. 십 경주 국산마 삼 등급 천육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좀 까다로운 그런 레이스예요. 배당판은 육 번마 그레이트록 중심으로 배당판이 돌아가요. 오 번마 다이아몬드 킹, 또 사 번마 아들의 진주, 칠 번마 영웅제왕, 일 번마 바운드 명언 이런 마필 팔리는데요. 그레이트록 같은 경우도 오 개월의 공백을 가지고 나온 그런 마필인데 조교 강도를 많이 예, 끌어올려놓고 나왔어요. 선행 가능성까지 열려있는 그런 조건이긴 합니다만 아무래도 그 오 개월의 공백을 감안해 본다면 그레이트록을 믿고 들어가기에도 조금 부족한 측면이 없지 않아 있죠. 그 전에 구월달, 시월달 다른 뭐 최선의 레이스를 하고 어, 상승권에 머무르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그레이트록도 충마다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렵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고요. 다이아몬드 킹 같은 경우도 승급전은 부담이 있죠. 지난번 편성이 워낙 약했던 그런 편성입니다. 따라서 이게 역시 오 번, 육 번의 대길이 일말의 불안감이 있는 그런 상황이고, 칠 번마 영웅제왕 같은 경우는 천육백으로 줄어든 경주가 유리하죠. 지난번 천팔백에서 뭐 오착에 머물긴 했습니다만 적정거리 천육백으로 내려왔고 부담 중량 또한 삼 킬로그램 빠졌어요. 오십일 킬로그램의 홀가분한 부담 중량이 되면 영웅제왕 경쟁력을 가지고 있고, 이 인기도에서 전혀 안 팔리는 구 번 비케이에스에이도 가능한 그런 마필이에요. 비케이에스에이 같은 경우도 일월 달에 이제 강급이 된 그런 마필이죠. 강급 이후 네 번째 경주인데 정우주 기수의 기승으로 부담 중량 역시 오십일 킬로그램, 아주 홀가분한 그런 부담 중량이고, 비케이에스에이는 뭐 중장거리가 워낙 잘 어울리는 마필이기 때문에 강급이 돼서 부담 중량이 올라가면서 이렇다 할 전력을 발휘하지 못했습니다만 사 킬로그램의 감량 이점 천육백이라는 경주거리, 이런 걸 감안해 본다면 또 인기마들의 전력도 믿음을 갖기는 좀 부족한 측면이 있다는 점에서는 구 번마 비케이세임, 또 칠 번 영웅제왕, 이런 마필들에게도 어, 충분히 기회가 올 수 있는 경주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십일 경주 혼합 삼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 오늘 박남규의 네 번째 마지막 추천 경주인데요. 이번 경주도 역시 일 등급, 어, 혼합 삼 등급의 천이백 단거리 경주이기 때문에 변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일단 뭐 발빠른 마필들이 많이 몰려 나왔어요. 뭐 이, 일단은 인기는 이 번마 코리아 드래곤, 일 번마 짜잔, 또 오 번마 당대거함, 육 번마 저스틴 매직, 칠 번마 창공, 뭐 이런 마필이 팔리는데요. 이번 경주는 역시 뭐, 어, 코리아 드래곤 같은 경우도 활동적 기대치는 굉장히 높은 마필이기 때문에 물론 무시는 못해요. 지난번에 오 개월의 공백을 가지고 나왔고, 그러면서 사착이고 오늘 또 서승 기수가 승리했다는 점에서는 그래도 코리아 드래곤이, 아, 가장 낫죠. 따라서 그렇다고 해서 뭐 코리아 드래곤을 놓고 후착을 찾는 레이스는, 어, 저는 뭐 아니라고 봅니다. 어쨌든 코리아 드래곤은 요건 뭐 주력 마권으로, 어, 가져가야 되는데요. 제가 노리고 있는 복병은 따로 있어요. 천이백에 특화된 그런 마필이에요. 따라서 조금 최근에 경주거리가 늘어나다 보니까 능력 발휘가 좀 안 되면서 아쉬움이 좀 있었는데, 이번 경주는 뭐 편성도 그렇게 강하지 않고 또 경주 거리적인 측면에서 메리트가 있는 마필이 한두 있죠. 그런 측면에서 보면 그 복병을 배팅의 축으로 노리고 갈 텐데요. 코리아 드래곤에 붙여서 요거 주력 한 방을 아주 뭐 제대로 또 짭짤한 배당으로, 어, 적중을 해낼 수 있는, 어, 기회가 왔다고 봅니다. 따라서 이번 경주는 어설프게 팔리는, 어, 인기 마필보다는 컨디션의 변화도 그렇고 뭐 전개적인 메리트, 또 적정 거리에 출전하고 있는 복병 한두를 역시 진하게 노리고 가면서 코리아 드래곤에 붙여서 요 주력 한 방까지 노리고 가는 오늘 마지막 박남규의 추천 경주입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박남규의 특별한 방송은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오늘 또 현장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